네, 이번에는 어, 이 이지바 컬 있죠?
안녕하세요, 형님. 네. 네네.
이지바 컬을 좁게, 좁게 잡고 올리는 걸 알려주래.
네.
이거 이제 구독자 우리 피디라는 사람이, 우리 피디가 알려주래.
네, 저도 구독자이기 때문에.
어, 그래, 그래. 그래서 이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제 이두 알통, 이두 팔 이렇게 해봐.
네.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하면은 수축, 이렇게 스스로 이제 맨몸으로 이렇게 해서 힘줘봐. 이것보다 내가 이렇게 안쪽으로 그래 이렇게 힘줘봐. 지금 해보세요. 다 같이. 이렇게 했을 때 이두에가 수축력이 가장 많죠.
네. 더, 네, 세. 네네.
세죠. 우리가 보통 어깨, 어깨가 이렇게 열려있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 그래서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있던 대부분 약간씩은.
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최대 수축이 나오는 겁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이두의 모양을 아주 잘 만들어 줄 수 있다 보면 되고, 이 각도로 할 수 있는 거는 이 좁은 각도다.
네.
그러면 이 좁은 걸로 했을 때 쭉 피면 또 쭉 피려면 좀 숙여야 되고 이렇게 가는 거지. 근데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
네.
이렇게 하면 손이 이렇게 꺾여. 팔꿈치가 꺾여. 그러면 여기 팔꿈치 부상 위험도 있고 각이 맞지 않고 반 중력이 또 벗어나요.
네. 네.
어깨 개입이 되는 거야. 어깨를 같이 쓰게 돼. 이렇게 꼿꼿이 서서 되면 요 이지바를 좁게 잡을 거면 그냥 땅을, 땅을 본다고 생각해야 돼. 이렇게 딱 늘어뜨려.
네.
이렇게 늘어뜨려서 이렇게. 이러면 중력, 중력을 다 받는 거야. 중력의 저항을. 그래서 우리 아까 우리 연습한 거 있지? 맨손으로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맨손으로 이렇게 해봤잖아.
네.
이걸 그대로 내려서 이렇게 올리는 거야.
음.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예전에 한번 이도 올렸을 때 그 칠칠칠 그거 대입해서 똑같이 해도 돼요.
어.
얘는.
안 되지, 안 되지.
얘는 그렇게 대입하면.
안 되지, 안 되지. 이거, 이거 하고 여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는 무조건 이렇게,
네네네. 전체 가동 범위를
이렇게 하는, 아니, 아니, 덜 펴도 돼.
음,
덜 펴도 돼요. 이거를 원래, 원래 여기서 수축 위주로 하면 덜 피는 게 더 맞아요.
덜 피는 게 맞구나.
어, 덜 피는 게 맞고, 이렇게 하면, 일단 해보세요. 그럼 이두의 수축감이 가장 좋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이두의 모양, 알, 볼도 튀어나오게끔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
모양.
중량 운동은 아니고, 어, 중량 운동은 아니야.
중량 운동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좀 더 나는 뭐 이두 모양을 더 만들고 싶다. 아니면 오늘 힘을 많이 쓰기 싫은데 운동이 잘 먹고 싶다.
음, 네.
아니면은 평소에 이두 운동을 하는데 힘이 잘 안 받는다.
네.
이런 분들이 하면 아주 효과를 많이 보는 운동입니다.
이거를 제가 알려달라고 한 게, 저는 형님 이두가 이렇게 피크가 솟는 이두가 아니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하고 나면 좀 솟는 듯한 그 잠깐의 느낌이 있어요.
아, 이게 그걸 반복할 때 이제 더 그나마 보완이 되는 거지.
음.
근육 모양은 사람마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네네. 분명히.
네 운동 좋아. 옛날 어렸을 때 많이 했지. 근데 이걸도 했고, 어렸을 때 뭘 또 할 수 있냐면, 이걸 많이 했어, 이걸.
네. 아, 응용 동작.
응. 이걸 많이 해. 이게 힘들면 이렇게 하세요.
음.
근데 이게 무릎 위에 또 올리는 게 아니고,
네.
무릎 안쪽에다 대는 거야. 이렇게 팔꿈치를.
안쪽에다가.
안쪽에다 이렇게 대고, 이렇게 약간 안쪽에 대고, 이렇게. 이거 많이 했어.
어.
어렸을 때 피크 올리려고 이거 많이 했지.
네.
이거 하다가, 이거는 하다가 이것도 쓸 수 있거든.
힘을 같이 쓰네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여기까지 쓸 수 있어서 이 동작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나는 솔직히 이렇게 서서는 많이 안 했고, 그래서 할 때 이렇게 앉아서 많이 했어요.
네.
이거. 일단 이렇게 돼요.
음.
자, 이것도 이렇게 돼야 돼.
맞아, 이것도 알려줘요.
이것도 팔꿈치가 올라가면 안 되고, 여기 옆으로 살짝 내려가고, 이 상태에서.
어, 형님, 팔, 팔뚝 본 김에 팔뚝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안 된다.
<laughs>
지금 이렇게 어깨만 보세요. 어깨만.
어깨만.
오케이. 운동 끝나면 그거 없어.
탱크, 포스.
바이바이.
네, 고맙습니다, 형님.